비행기 탄다. 그 이과수는 내가 듣기로는 그 모기가 정말 많아가지고 호텔을 좀 괜찮은 데로 갈까 싶거든. 그러니까 진짜 모기랑 개미, 그러니까 돈 하루에 한 일 박에 삼만 원 정도 아끼자고 모기랑 개미 있는 호텔 감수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해가지고 아 어제도 꽤 괜- 어제 오늘도 아니, 어제랑 이틀 전도 꽤 괜찮은 호텔이었는데 이과수도 좀 호텔을 괜찮은 데 잡아야겠다. 거기다가 호텔이 좀 중요한 게 내가 이, 이과수에 대해서는 진짜 잘 몰라서 그래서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좀 뭐랄까 아 왜 기억이 안 생각이 안 나냐. 그 호텔에서 좀 어떻게 여행을 하면 좋은지 막 그런 거 조언을 들으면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일단 뭐 Aerolíneas Argentina. 비행기 탔다. 일 등석이 없나 봐. 앞에 한 어, 몇 개더라, 한 여섯 개 정도 자리 있는, 있긴 한데 그거는 비즈니스 같고 도저히 일 등석은 아니니까 딱 봐도 퀄리티가 그냥 넓은 비즈니스 정도더라고. 어차피 근데 두 시간짜리 비행기인데 뭐 기대할 건 없지. 아, 일 등석이야. 음. 아, 제발 짐이 무사히 도착해라. 그리고 지금 데이터는 터지니까 미리 숙소 예약해버릴까 싶어. 지금 현재. 아, 이거 미군용 정글모 되게 든든하다. 그리고 여기 이과수 시내가 모기 개 많다더라고. 근데 내가 죽음의 도로 그 할 거라고. 올라. 어, 뭐 이 앞에 그 꼬마애가 나 뚫어지게 쳐다보네. 뭐 신기해서 그런가? 그 어쨌든 그 뭐냐. 내가 죽음의 도로 때문에 볼리비아에서 모기 기피제 샀잖아. 그 크림 존나게 발라야겠어요. 그 모기 개 많대 진짜 시내. 아 근데 진짜 모기랑 개미 진짜 벌레 엄청 싫어하는데. 아 그러니까 무서워하는 건 아닌데 근데 잘 때 짜증 나잖아. 그 군대에서 하도 많이 보긴 했는데 그 지네 같은 거는. 근데 모기는 진짜 나에게 직접 영향을 미치니까 남미 모기 진짜 독하다고 내가 듣기로는. 거의 뭐 보름 동안 가렵다고 내가 듣기로는. 이게 아 지금 죽겠다 씨. 뭐 캡처 지금 숙소 하는데 이거 잡히는 것 같지도 않고 와이파이가 잡혀야 될 텐데 사만 칠천 원으로 예약이 되나? 제발. 이 일 분 정도 소요되는데 지금 비행기 뜨면은 데이터 안 잡힌단 말이야. 돌겠네 진짜. <laughs> 아니 지금 폰 두 개로 지금 내 지금 꼬라지가 가관인데. 어 됐다, 결제됐다. 오케이. 아 이제 됐다. 아니 이거 현지 유심으로 하니까 되네. 이걸 그 로밍은 잘 안 되나봐. 현지 유심으로 하니까 바로 되네. 보자. 아 그래도 오늘 숙소는 그래도 잡아서 다행이다. 사만 칠천 원이면 그래도 reasonable하지. 오케이. 양호 양호. 그리고 이 중복 결제 됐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그 거부가 떴기 때문에 결제 거부가 그대 로밍폰으로 결제했을 때는. 근데 삼성 신용카드로 한 거니까 만약에 취소가 좀 용이하긴 할 거야. 왜냐면은 보통 어음으로 결제하잖아 신용카드는. 현금이 바로 빠져나간 게 아니라. 와 근데 다행이다 진짜. 아 그래도 숙소는 잡았어, 숙소는. 일단 하루치 숙소는 잡았다. 너무 안심이다. 아, 근데 그 검색해보니까 뭐 아, 일단 뭐 오늘 숙소 잡았으면 뭐 어때? 잡았으면 된 거지. 한인민박은 답장이 늦어가지고 간다. 뭐야, 나 그러고 보니까 안전벨트 안 맸네. 나 지금 호텔 예매하느라고. 낮에 그 이제 비행기를 타면 이런 게 좋아. 다 보여. 진짜 살타가 아무리 봐도 사막은 아니다. 진짜 녹지다, 녹지. 그리고 일부러 왼쪽으로 잡았거든. 왜냐, 동쪽으로 갈 텐데 우현으로 자리를 잡으면은 태양 눈뽕을 맞기 때문에 좌현으로 잡아야 돼. 그래야 북쪽만 보고 가. 태양 있으면 진짜 싫은데. 와, 근데 진짜 땅이 진짜 개넓긴 하다. 일단 땅 자체가 진짜 넓은데, 근데 사람들, 아, 여기는 이제 도시다. 근데 이거 농촌 같은데 집 같은 거 봐도 그냥 마당 존나 딸려있고, 이거 아마 그냥 다 밭일 거잖아. 노는 땅이 아니야. 다 밭일 거잖아. 그냥 와, 저 저게 그냥 동네 산이었어. 산 넘어서 또 밭이 있네. 아니, 살타가 아르헨티나에서 일곱째인가? 꽤 큰 도시거든? 근데 조금만 교외로 벗어나도 그냥 밭, 밭대기 천지다. 나라 경제가 존망해도 굶어 죽을 일은 없겠다, 국민들이. 자급자족이 될. 이건 자급자족이 될 것 같은데, 진짜. 음, 여기 살타다. 와, 야, 하늘 맑다, 진짜.
내가 지금 앞에서 두 번째 자리거든. 그러니까 비행기 거의 제일 머리 부분. 그러니까 이코노미 클래스에서는 두 번째 자리, 제일 앞에서. 맨 앞, 보통 맨 앞에 자리는 비상구라 가지고 좀 더 비싸고 좀 이제 날개에 방해받지 않는 그 뭐라 해야 되냐, 시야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No obstante haber sido apagado el cartel indicador de cinturones de seguridad, les solicitamos que permanezcan con los mismos cómodamente ajustados durante todo el vuelo. While the fasten seatbelt sign has been turned off, we suggest that you keep your seatbelt fastened during the whole flight. Thank you.
아니 영어로 좀 말해달라고 왜 스페인어만 말하고 끝낸 건데. 아니 대한항공도 영어로는 해준다 방송. 아니 외국인 혐오를 멈춰주세요. 아주 좋네. 아 근데 완전히 그냥 산인데? 이상했죠. 그 남미는 그 아르헨티나라 그런지 거의 다 백인 꼬맹이들인데 보면 귀엽네. 앞에 앞에 꼬맹이가 가끔씩 다 뚫어져라 쳐다봐가지고 아시안이 그렇게 신기하냐고. 근데 신기하긴 하겠지. 여기 아시안이 거의 없으니까. 여기는 그냥 중국인이나 일본인 만나도 반갑다. 아시안은 별로 없어가지고. 그 이제 동아시아에서는 서로 물고 뜯고 싸우지만은 이제 외국 오면은 서로 동맹이다. 거의 이제 아, 아시안 커뮤니티라고 해가지고. 그 지금 뭐 오프라인 저장된 컨텐츠 그 마지막 세계의 왈츠 저장된 걸 듣고 있는데 아 되게 좋은 노래거든. 세레노라고 유명한 뉴에이지 작곡가가 만들었는데 나도 피아노로 전반 부분을 칠 수 있고 그냥 뭐 당연히 왈츠니까 왈츠 형식인데 반주가 삼 박자로 이어지는데 이제 좀 약간 깡충깡충 점프 뛰는 게 초, 그 처음 할 때는 좀 까다롭, 아니, 까다롭, 까다롭지도 않지. 그 좀 이제 어색할 수도 있는데 이런 곡들이 많으니까 연습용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노래 자체도 매우 괜찮고. 근데 옛날에 세레노 악보를 팔았었는데 사이트에서. 근데 지금 다 내렸더라고. 근데 내가 그때 산 게 나선의 달이랑 그리고 폴라리스 메모리 딱 두 개밖에 없는데 그럴 줄 알았으면 다 살 걸 그랬어. 그때는 진짜 어려워 보여가지고 안 샀는데 지금 보면은 뭐 칠 곡까지는 했거든. 그 곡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그래가지고 그때 곡 하나에 삼천 원인가 싸, 싸, 싸진 않았는데 그래도 뭐 열 곡 합해봤자 뭐 삼만 원이잖아. 삼만 원이면 뭐 치킨 한, 치킨 한 마리 나오는 치킨 한 마리에 치즈볼 하나, 치즈볼 하나가 있었을 거야. 아니 그 두 시간짜리 비행기인데 마실 거를 줘? 감동인데? 아 내가 한국에 아닌가 옆에 있는 사람 나 쳐다봤어. 이상한 사람처럼 보였으니까 절대.
언제 아르헨티나 국적 항공기를 타보겠냐. 아이 아스페. 어, 두 시간짜리 비행인데 그 마실 거랑 견과류를 줘. 진짜 감동이다 이거는. 아니 먹을 거는 진짜 썩어 넘치는 나라라 가지고 그런가? 아니 한국도 한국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비행기도 뭐, 뭐 먹을 거 안 주지 않나? 아닌가? 주나? 모르겠다. 근데 서울에서 울산 갔을 때는 내 기억상으로 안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아무튼 뭐 잘 먹겠습니다. 그 남미를 보면은 우리나라는 거의 다 칼로리로 통일인데 여기는 킬로줄을 많이 쓰더라고. 이거는 공항 기내식이라 가지고 변기한 것 같은데. 근데 사실 같은 단위잖아. 그 다 그 뭐지, 에너지의 단위인데 칼로리는 이제 일 도씨, 아 그러니까 일 그램의 물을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 일 칼로리고 일 줄은 일 킬로그램의 물체를 일 미터 per 제곱 센티미터로 가속시키는 행위를 일 초 동안 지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의 양이잖아. 그게 일 줄이잖아. 결국에 칼로리랑 줄이랑 똑같은 일의 단위인데 근데 칼로리는 이제 태, 그 열을 공급하는 데 초점에 맞춰진 단위고 줄은 무언가를 옮기는 데 초점에 맞춰진 단위인데 사실 같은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같은 거를 가리키고 있단 말이야. 단위만 다른 거지. 그러면은 줄도 통일하는 게 낫지 않나. 사실 그냥 그 공학 문제를 풀 때 칼로리를 쓸 일은 난 잘 없어서 내가 열역학 이런 걸 안 배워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거의 다 그냥 줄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제 볼트도 결국에는 줄이랑 엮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기 단위의 볼트. 어쨌든 뭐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줄을 선호하는데 꽤 신기하네. 그냥 여기는 도로만 간간히 보일 뿐이지 사람이 사는 흔적이 거의 없네. 진짜. 진짜 막 이런 쬐끄만한 집 몇 개 있는 거 빼고는 그래서 야, 근데 사람 눈이 생각보다 좋구나. 옛날에 이 차 대전 때 폭격할 때 도대체 뭐 어떻게 했노 싶었는데, 그러니까 이 차 대전 때는 파일럿이 그냥 눈으로 도로 훔친 다음에 적 차량 같은 거 있으면 바로 이제 그 씨에이에스 했단 말이야. 이제 그러니까 한 그때 뭐 삼천? 이 차 대전 당시에 한 칠천이면 되게 높았던 것 같은데 삼천 정도에서 그냥 순항하다가 그냥 이제 적 트럭 같은 거 보이면 바로 내려와가지고 한번 끌고 지나고 막 그랬단 말이야, 비행기들이. 근데 그거 어떻게 했노 싶었는데 시력이 좋으면 보이겠다. 이제 도로에 차량이 지나다니는지 안 지나다니는지 그리고 아군인지 적인지.
여기 그냥 잘 보여. 어, 차량 하나 지나가면 바로 눈이 그냥 확 띄겠네. 생각보다 사람 눈이 좋구나 진짜. 카메라로 담기나 모르겠는데 뭐 이런 이 도로 차량 싹 지나가면 그냥 사람 눈이 바로 보니 진짜 땅 진짜 넓다. 그 도시가 있네. 또 파라과이인지 브라질인지 아르헨티나인지 모르겠는데 파라과이 아니면 아르헨티나 같다. 강이다. 보여? 이번엔 무조건 아마존 강이다. 이게 진짜 무조건 아마존 강이다. 이거 무조건 아마존 강이다. 그랬으면 좋겠다. 또 과연 뭐지? 내 실험하는 데가. 아, 지금 찍히진 않는데 강이 지금 세 군데로 갈라져. 좀 왼쪽에
Digamos.
저 강 건너편은 브라질인가? 어디가 파라과이고 어디가 브라질이고 어디가 아르헨티나인지 모르겠네. 이게 삼국 접경지대라 가지고 이과수가 여기 길이 있다. 여기가 이제 지구의 허파 아마존. 근데 지구의 허파이자 녹색 지옥. 정글이 의외로 녹색 지옥인 게 뭔가 다 풍부할 것 같은데 사람이 먹을 만한 게 얼마 없어. 물도 사람이 먹을 만한 물이 없고 식물도 거의 다 독초가 많아가지고 함부로 먹을 수가 없고 큰 동물은 안 살고 거의 다 곤충들이 살아가지고 사람이 열량을 섭취하기도 힘들고. 어, 우리 착륙하나? 아니, 나 이십팔 분짜리 영상 통으로 그 이제 합치다가 내 촬영하려고 이제 바꿨더니 동영상 저장 중에 lag 걸려가지고 그냥 뭐 신뢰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처음부터 다시 편집하고 있거든. 좀 아깝더라. 와, 나무 봐라.
Señoras y señores, bienvenidos a Iguazú.
나무가 심상치 않은데.
Les solicitamos permanecer sentados con el cinturón de seguridad ajustado hasta que se apague el cartel indicador y sea su turno de descender.
아까 뭐 되게 괴상하게 생긴 나무 있어.
Todos los pasajeros deben embarcar únicamente por la puerta delantera.
근데 여기는 비행기 착륙하면 박수 치네? 이거 우스갯소리 이거 한국에서 애들 놀릴 때 쓰는 거 아닐까?
Les recordamos no olvidar efectos personales a bordo y no fumar hasta encontrarse por fuera del edificio terminal.
비행기 착륙하면 박수 쳐야 된다고? 여기는 국룰인가?
En nombre de Líneas Argentinas y la Alianza SkyTeam, el comandante de esta tripulación, confiamos hayan tenido un vuelo agradable y esperamos recibirle nuevamente a bordo.
약간, 약간 살짝 놀랍네.
Buenas tardes y gracias por habernos elegido para este vuelo.
아니, 영어로 좀 해달라고 제발.
Aquellos pasajeros que continúan su vuelo hacia la ciudad de Buenos Aires, les solicitamos
아이지알 이과수. 그 세 자릿수 공항 약자를 다 외우게 되더라고, 보다 보면. 어, 여기에 에어컨이 있어. 뭔가 시원하다 했더니 이과수. 와, 근데 진짜 덥다. 와, 그냥 후덥지근하게 확 느껴진다. 아, 근데 뭐 여름에 이과수 왔으니까 당연하지. 아, 여기 에어컨을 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습하다. 야, 여기 사, 사막이랑은 너무 딴판이다. 내가 이틀 전까지만 해도 사막이 있었잖아. 이틀이 아니고 내가 사, 사 일? 삼 일? 사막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다. 사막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아. 사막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이제 모기를 만나기 전까지 이야기겠지. 에, 정글, 이제 정글의 진짜는 모기이기 때문에. 비행기에서 뭐 지금 잘 시간도 아니라 가지고 연락이 그냥 영상이랑 합쳤네 그냥. 근데 한, 한, 한 시간 반 정도 했는데 근데 거의 하루에 칠십오 퍼센트 정도 영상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뭐 매일매일 업로드를 하기 위해서는 한 두 시간 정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건데, 업로드 시간 제외하고 일단 편집만 했을 때. 근데 아, 아직 짐이 안 왔다. 하지만 나는 일단 내 현금의 내 현금의 팔십 퍼센트를 내가 지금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짐이 소실 안 되는 게 제일 좋지만 소실돼도 어 진짜 그 완전 뭐 체크메이트까지는 아니다. 근데 확실히 이과수가 그 뭐냐 그 어 열린다. 이과수가 그 관광 명소라서 그런지 공항은 진짜 되게 잘 해놨다. 공항 움직인다. 지금 아재들 막 가방 던진다던데. 어, 어차피 나는 폰 다 들고 있어가지고 뭐 깨질 건 없지만은 어, 터져봤자 뭐 샴푸가 터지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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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아직 내 거 안 왔네. 나 아까 그 이거 정글모 제일 위에 올린다고. 그러니까 지금 몸에 밧, 밧줄이 세 개거든. 그 이제 색, 그 다음에 폰, 그 다음에 이건데 이거 제일 위에 올리려고 이제 모자를 근데 그 이제 다시 다 벗었단 말이야 모자를. 근데 벗는데 갑자기 모기가 나한테 돌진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모- 모자로 탁 타가지고 퇴치했는데, 야 근데 모기 크기가 거의 엄지 손톱만 해. 존나 커. 와 거기다가 주, 그 한국에서 아디다스 모기 보면은 좀 아 얘 좀 얘 좀 좀 치겠네 하잖아. 그 완전 그냥 줄무늬처럼 생긴 모기인데 크기가 요만해. 이 진짜 나 그 물리면은 뼈도 못 추릴 것 같음 이거. 그 한 한 일주일 넘게 가려울 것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가방 받자마자 그냥 모기 크림 다리에 떡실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아니 나 이 모기한테 물린 다음에 나 일상생활 할 자신 없거든? 그 가려워가지고. 거기다 한국인 면역도 없을 거 아니야 현지 모기에. 와 그 모기 그 이- 이과수 같은 경우에는 그 시내에도 모기가 좀 많다더라고. 아 근데 일단 체크인부터 해야지. 그리고 일단 숙소에서 물어봐야지. 그 내가 지금 지금 현지 시간이 언- 얼마냐? 십삼 일 금요일, 일월 십삼 일 금요일 이천이십삼 년 그 십오 시 공팔 분인데 근데 숙소 도착하면 넉넉 잡아서 십육 시겠지? 근데 십육 시 그 뭐냐 십육 시에 도착을 하면은 이제 그냥 아르헨티나 이과수를 관광해도 되는지 아니면 그냥 오늘 하루 쉬고 내일부터 출발하는 게 나은지 호텔에 물어보는 게 제일 낫겠어. 그 현지인들이 제일 잘하니까 그런 거는. 그리고 호텔에서 그냥 매칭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은데 여행사를. 와 씨 뭐냐?
이건 모기가 아닌 것 같은데. 아까 서양의 한 명도 경, 아, 뭐, 그 나만이 멀 이런 것 같은데. 서양의 한 명이 뭐 경악하면서 뜯어내더라고. 아, 근데 여기 진짜 벌레가 미쳤, 공항이라서 그나마 관리가 될 텐데 진짜 숙소에 모기라든가 개미 있으면 진짜 최악일 것 같다. 여기는 웃돈을 더 주더라도 좀 괜찮은 데를 가야 되지 않나. 차라리 파타고니아 같은 데는 좀 그러니까 추워가지고 거- 그런 데는 극지방에 가깝다 보니까 오히려 청정할 것 같거든. 근데 여기는 진짜 그냥 쌈마이 숙소 가면 안 될 것 같아 여기는. 가방 왔다. 가방 찾았는데 이거 그 이거 뭐지? 방수 커버가 내게 조금 작긴 한데 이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 폭이 모자라가지고 근데 벗겨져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밑에 아저씨가 끼워놨더라고. 그러니까 대충 이런데 여기 끼워놨더라고 방수 커버를. 근데 내 생각에는 방수 커버 벗겨졌는데 이거 안 달려 있었으면은 몇 개 그냥 쏙 빼갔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거는 필수다 진짜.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어, 이제 잘 보이, 보이지도 않거든 자물쇠가. 뭐? 잘 보이나? 어쨌든 뭐. 아, 가방 찾아서 다행이다. 일단 모기 크림 다리에 존나게 바르고, 일단 팔은 내가 볼 수 있는데 다리는 내가 속수무책이라. 어제 살짝 쬐끄만한 모기한테 물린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진짜 한국 모기급인 것 같거든 아직은. 근데 여기 모기는 진짜 감당할 자신이 없다. 일단 모기 크림부터 바르자. 볼리비아에서 산 이십팔 불 주고 산 모기약. 이제 대모기 결전병기. 이걸로 다리에 떡칠을 한다. 어, 그냥 뭐, 뭐 대충 이 지역 모기한테 물리면은 이렇게 죽는다는 소리는 아니고 내 생각에는 그냥 이제 고인물 버리자. 왜냐면 모기가 증식한다 고인물에서. 이, 그런 것 같네. 아, 근데 이, 뭐 고인물은 없애야지. 고인물에 모기가 사는데. 아, 일단 마-, 마지막으로 체크하고. 아, 폰, 폰 보자. 폰, 폰, 지갑, 복대, 안경, 가방, 가방. 그래. 아까 에스 나인 플러스로 찍어가지고 한 번 더 찍는다. 그 이거 공식 환율 공항에서 해주는. 근데 이거로 하면 안 되고, 왜냐면은 두 배 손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여기 특이하게 충전할 수 있는 데가 아예 갖춰져 있네. 이렇게 되게 편리하게. 거기다가 의자랑 가까이 있으면 엄청 친절하네. 하와이에서는 그냥 진짜 벽에다가 기대가지고 충전했었는데. 아, 그리고 나 어제 여기 물렸었는데 어디냐 이거 여기 내가 써, 그 모기 기피제 바른다고 약간 긁었거든. 근데 그 다음부터 약간 좀 퍼, 펑퍼짐해지더니 더, 더 가려워졌어. 그래서 아예 건들면 안 되겠다 싶어. 오, 마그넷 하나 살까? 육백이면 나쁘지 않지 않나? 아르헨티나 이과수.
얼마지 이거? 아, 이건 나무네. 야, 이거 박살나는 거 아니야? 아, 아 근데 이거는 스티커 붙여놓은 거라서 나무에 금방 망할 것 같다. 응? 어, 뭐야? 어, 이거 magnet이네? 아, 이거 마음에 든다. 가벼워서 하나 사고 갈까? 하, 어, 이, 이, 이런 magnet이 난 좋단 말이지. 되게 가벼워서. Magnet 하나 쬐끄만 하나 사야겠다. 아니, 근데 이게 천이백이라고? 일단 뭐 그럼 이천이백 페소. 그 그러니까 두 개 합쳐서 만 이천 원, 하나에 한 육천 원 꼴이네. 그냥 만 사천 원이라고 보면 되겠다. 만 사천 원. 하나에 칠천 원 좀 비싸긴 하네. 근데 이거 되게 가벼워가지고 그 이게 스티커가 아닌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뭐 일단 가벼운 게 제일 좋음. 그리고 냉장고에 붙였을 때 간지도 나고. 이제 그 뭐 여기 salida 그러니까 나가가지고 이게 택시 같은데 그냥 택시 잡아 타서 일단 숙소로 빨리 가야겠어. 음. 천 정도 줄 생각이었는데 근데 택시 막 사무소 몇 군데 찾아봤는데 이천 다 삼천오백이라 하더라고. 그렇다고 막 공항 바깥까지 나가가지고 구하기는 좀 그래서 그냥 안전도 겸할 겸 삼천오백 줘야겠다 싶다. 거기다가 그 삼천오백, 그러니까 한국 한국인 최근에 다녀온 한국인도 그냥 삼천오백 주고 왔다 갔다 했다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택시 기사 온다.
Here's your driver, okay?
Sí, 바로.
Va al centro. Fíjate, ahí tiene la dirección.
그래도 뭐 공식 택시 기사 타는 게 제일 안전하지.